안녕하십니까. 4월 6일 금요일 러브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 시장에요, 재미있는 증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소위 팻핑거 사고라고 해서요. fat finger, 손가락이 두꺼운, 그런 사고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컴퓨터 키보드 칠 때 손가락이 두꺼우면 다른 키를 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요, 여기 이제 키보드 잘못 칠 때 주문을 내는 순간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엄청난 주문 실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표현하는 단어를 팻핑거라고 합니다. 자, 오늘 삼성증권 주식에서 이 팻핑거 사고가 나타났는데요. 자, 요런 팻핑거 사고는 은근히 자주 발생합니다. 자, 오늘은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삼성증권 팻핑거 사고, 과거 사고에서 얻어보는 팻핑거의 교훈들입니다. 자, 일단 오늘 삼성증권에서 나타난 팻핑거 사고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간 제목 보면은 팻핑거 사고를 넘어 도덕적 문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게 어떤 사고였냐면은, 자, 배당금이 이제 삼성증권의 배당금이 입금이 되는데, 그게 이제 우리 사주에 입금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배당금 숫자, 이게 한 주당 1,000원이었는데 한 주를 가지고 있었다면 1,000원이 입금이 되겠죠? 자, 그런데 1,000원이 입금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 이제 담당자가 실수로 배당금이 아니고 주식수로 넣은 겁니다. 그러면 1,000원이 들어간 게 아니고 1,000주가 들어갔습니다. 삼성증권 주가가 3만원이 훨씬 넘어가니까 배당금 1,000원만 들어와야 될 것이 수천만 원짜리 주식이 똑 들어와 있으니, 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사주를 가진 요 그 직원이, 임직원이 매도를 하지 않았다면 그 내부에서 그냥 내부적인 해프닝으로 그냥 끝났을 텐데 팔았어요. 예, 팔았습니다. 자고 깼더니 막 계좌에 엄청난 수량의 배당금 수량과 비슷한 주식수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해프닝이죠. 그런데 이걸 실제로 매도하면서 삼성증권의 주가가 자, 오늘 아침에 이렇게 폭락했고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왜 도덕적 문제라고 그러냐면, 요게 일반 개인이 자신의 금융계좌에 돈이 들어오거나 어떤 주식이 나는 이런 거 없는데 라고 그 돈이 나 뭐 주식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본인이 임의로 매도하고 그거를 자기가 편취할 경우에는 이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이건 잘못하면 횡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길 가다 주웠는데 그거를 경찰서에 신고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써버리면 무슨 무슨 횡령이란 그 형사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자, 개인이라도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금융회사 직원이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이건 뭐 이제 법률적인 분쟁으로까지 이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만, 금융회사 직원이 어떤 회사 전산 시스템의 오류로 내가 받아야 될 배당금이 아니고 그거보다 훨씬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큰 주식이 들어와서 어머 이건 이제 내 꽁돈이 하면서 매도, 요건 이제 도덕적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발생한 삼성증권의 팻핑거 사고는 단순하게 해프닝 수준을 넘어서 이건 법적 문제로까지 비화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팻핑거 사건은요, 자, 1년에 한두 번씩은 꼭 있어 왔습니다. 예. 잊을만 하면 발생하고, 잊을만 하면 발생하고 그랬는데, 대표적인 사고는 2005년에 미즈호 증권에서, 여기는 이제 배당금이 아니고 어떤 주주가, 고객이 주식 한 주, 제이콤이란 주식 한 주를 61만 엔, 어휴, 뭐 한 주당 가격이 꽤 비쌉니다. 이렇게 팔아주세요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61만 주를 1엔에 매도한 겁니다. 그러면서 미즈호 증권이 이게 이제 61만 원에 팔아야 될 걸 1엔에 61만 주를 팔았으니 손해가 어마어마했겠죠. 거의 한 4천억 원대 가까운 손실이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요거 이제 엄청난 기록으로 남은 이제 팻핑거 사고이기도 하고요. 뭐 최근에도 이제 종종 비슷한 상황들이 관찰되고 있어 왔습니다. 2014년에 1월에는 호텔 신라가 장 시작하자마자 1분 만에 폭락했었는데요. 그때는 외국계 증권사가 주문 실수한 게 아니냐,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해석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나마 위의 사건들은 뭐 심각한 사건은 아니죠. 하지만 2013년 12월에 한맥투자증권은 옵션 시장에서 장 시작하자마자 주문 오류가, 프로그램 오류가 발생하면서 주문이 빠바바바바바바바, 아유 이거 빠바바바라고 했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엄청난 큰 주문이 들어가고 이로 인해서 460억 원대 손실을 입었는데, 이로 인해서 한맥증권이 파산하는 그러한 과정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팻핑거 사건으로 인한 주문 실수들 기술이 발전하여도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는 사람이 꼭 개입이 되기 때문이죠. 뭐 과거처럼 뭐 10년 전 미주호 증권 사태처럼 사람이 주문 실수해서 뭐 61만 엔을 1엔으로 쓰고 이런 거는 점점 줄어들지만 프로그램이나 인공지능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한번 실수가 발생하면은 flash crash 상황으로 변해버립니다. 순식간에 팍 빠지는 것이죠. 뭐 대표적으로 2010년에 다우지수가 순식간에 급락했던 플래시 크래시 사태, 2014년 1월에 미국 금선물 시장에서 발생했던 flash crash, 그리고 올해에도 케이프증권에서 발생한 옵션 주문 실수, 이런 것이 모두 다 프로그램에 의한 팻핑거 실수, 그로 인한 flash crash입니다. 이런 현상들 1년에 한 번씩은 꼭 발생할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을 노린 이제 프로그램들도 이제 개발하는 투자자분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이상 징후 그러면 탁 주문하고 반등하면 탁 매도하고, 그런 거를 또 연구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과거 한 2000년 초반에도 있었고요. 지금은 더 발전됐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이런 팻핑거 사건으로 인해서 flash crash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가가 아무 이유 없이 폭락했다. 파파파파파파 하고요. 그러면 사람이 막 불안해지죠. 그래서 투매해야 될까요? 아니죠. 아무 이유 없이 폭락한다 그러면, 아, 요거는 또 증권사 직원 중에 한 명이 실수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마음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오히려 flash crash가 벌어지고 난 다음에는 자율 반등이 나타나고, 그리고 매도했던 거를 되사야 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는 조금 더 overshooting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팻핑거 사건 오늘 삼성증권에서 나타났습니다. 자, 이 사례를 보시면서요, 향후에 자, 우리가 투자할 때 이런 종목을 만나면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자, 팻핑거 그리고 flash crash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